모르는 아저씨한테 소매넣기 당해가지고 형님으로 모시겠대. 그래, 그래. 호보, 호형 해라. 나이 차이 좀 많이 나도. <laughs> 나이 차이 좀 많이 나도 형 동생 해. 언니 동생은 못하겠다. 아, 그렇다고 여 티스푼을 그 뭐 오빠라고 하라기에는 진짜 기분 나쁜데? <laughs> 진짜 기분 나쁜데? 절대 안 돼. 내 옆엔 감히 건들지 마. <laughs> 죽일 거야. <laughs> 절대 안 돼, 진짜.
아저씨들 솔직히 나쁘지 않고 좋아요. 이러면 또 주겠지? 히.
무슨 소리. 저는 근데 다 좋아요.
음, 말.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애기, 애기, 애기 여자 티스푼들 지켜. 제가 또 여자 팬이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써니님 구독권 선물 고맙습니다. 만기야통. 저 여자 팬들이 저 되게 귀여워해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아냐면
아저씨 자판기 성능 좋네 크크.
팬아트를 되게 귀엽게 그려줌. 저를 되게 귀엽게 그렸줌. 그래서 저는 사실 알고 있어요. 여자 팬들이 저를 귀여워하고 있다는 걸 사실 알고 있지롱. <laughs> 아니, 후보님, 무슨 일인데. 큐엔님. 큐엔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큐엔님. <laughs> 저기 지금 이 타이밍에 여자 팬을 대표하시기에는 너무 음흉하잖아요. 저도 항상 산뜻 상큼 여자 팬이 갖고 싶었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 치에 간이 팬미팅 할 때 여자 팬이 와줘서 얼마나 신기하고 고맙고 좋았는지 아세요? 물론 남자 팬도 좋아하는데 진짜 신기했달까? 저 오랫동안 이제 아저씨 팬만 가지고 있었었으니까. 나도 귀여운 큐티 여자 팬이 있다니. 물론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치엔님, 안녕하세요 낭수님 이러는 분도 좋아하는데, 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해주는데 너무 귀여운 거지. 아, 뭐 하냐고요, 에코님. 아, 아니야. 이건 내가 상상하던 여자 팬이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귀엽고 상큼한 느낌이야. 아니야. 아니야. 여자 팬은 좀 더.
번역기님 아저씨들은 티내지 말고 돈이나 사라 이때 만나요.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팬은 다 귀엽고 소중하고 좋아해. 아니야, 아니야. 나이, 성별, 국적 모든 거를 이제 다 상관없이 불문 다 좋아하는데, 어? 아니,
귀엽지? 예.
Fuck you. 팬들 너무 귀여워, fuck you. <laughs> 나도 억까, 억빠 둘 다 할 거야. 님들 너무 귀여웠고요. 엿이나 드세요.
정말 사랑과 혐오가 넘치는 채팅창이네요. 진짜 보기가 좋습니다. 어찌나 이렇게 단합이 잘 되는지 이럴 때는 또 <laughs> 정말 아니 음습한 여자 팬도 너무 좋아요. 저도 음습하게요. 음습하게 좋아할게요. <laughs> 네. 음습해도 좋아요. 밝아도 좋아요. <laughs> 음습해도 좋아요. 우리 다 사이좋게 지내요. 음습한 게 얼마나 음습한, 그냥 으흐흐 하는 정도인 거 아니야? 그냥 으흐흐 하는 정도인 거 아니에요?
어후후.
혹시 특정 TTS ban 기능이 있나요? 아, 멀록조아님이 서천에게 구독권 선물 감사하며 고맙습니다. 아니, 마지막 날인데.
기분 나쁜 아저씨는 돈에나 할게요. 죄송합니다, 낭수님. 으흐흐흐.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 그러면은 내가 이거 합친 것도 치비는 나오면 기분 나쁘니까 존재 드러내지 말고 와서 돈이나 줘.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합병한다는 게 되잖아요. 방에서 나오면 좀 창피하니까 여기서 숨어서 익명으로 돈이나 주길 바래. <laughs> 이러는 것 같잖아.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에요. 뭐가 본심이야. 미쳤나봐. 감사합니다. 굉장히 엄청난. 아, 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제, 네.
아니라고. 아니라고요. 존재를 이제 드러내면서 TTS도 쓰면서 후원하세요. 감사합니다. 존재 드러내요. 숨어있지 말고 앞으로도 제 방송 많이 봐주시고 방송 많이 도와주시고 인터넷 방송이랑 모름지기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만들어가는 거니까 네. 저 혼자 이제 북치고 장구치고 이제 똥꼬쇼 할 거면은 네, 여러분들이 TV를 받겠죠? 여러분들이 같이 만들어 나가는 거니까 네. <laughs> 채팅도 치고 후원도 하고 그러면은 되겠다. 감사합니다.
넵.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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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감사합니다. 개뿔님 고맙습니다.
너희들은 존재를 드러내려면 후원이나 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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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의 팬은 항상 존재를 하죠. <laughs> 저의 팬은 항상 존재를 하죠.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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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랩 기억응어.
감사합니다. 굉장히 엄청나. 어휴, 어휴, 감사합니다. 아니, 돈 안 줘도 좋아요. 물론 돈 주면 좋기는 한데 돈 주지 않아도 좋아요. 물론 돈을 좋아하긴 하죠. 돈은 뭐 님들도 좋아하잖아요. 아니, 돈 안 줘도 팬이지. 돈 안 줘도 팬인데 돈 안 줘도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리 채우세요. 그 덩치 커 보이게 그 시청자 수 가오니까 에? 딴 일 하더라도 한 자리 채우라고. 아, 생체 규모 타라고. <laughs> 규모 커 보여야 다른 데서 놀아줄 테니까. <laughs> 이거는 진짜 그냥 드립입니다. 뭐 이거 진짜 드립이야. 이거 진짜 장난으로 한 말이야. 그냥 윰차 이런 말도 있으니까 그냥 장난이에요. 이건 진짜.
와, 낭수든 돈 안 써도 채팅 칠 수 있군요. 완전 혜자네요.
그럼 채팅 치는 거죠. 채팅 치라고 있는 채팅창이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 오늘 게임하려 그랬는데 힘 다 빼잖아.
번역기 고장나고 그냥 본심이 나오네요.
부정하다가. <laughs> 아니야. 이거는 그냥 이제 그 말을 돌려서 말한 거죠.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을 이렇게 돌려서 말한 거죠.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이야기죠. 방송이 많은데, 재밌는 볼방송이 많은데 봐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죠. 어드벤처 타임.
돈을 안 줘도 팬이죠 당연히. 근데 돈을 주면 왕팬, 열혈팬, 매장팬이에요. 크크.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를 응원하는 방법은 후원만 있는 건 아니야. 돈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건빵이 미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제가 아프리카 출신이어서 아는데
직원 여러분, 이 아니라 팬 여러분 정말 좋아해.
와, RP라는 게 있어요. 버추얼에는 RP라는 게 있는데, 이제 만약에 내가, 인어다! 이러면 나는 인어인 건데, 치의 RP는 이제 지암 여러분이라고 부르는 게 RP인 거죠. 진짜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저거 RP 아니고 그냥 낭스 그 자체인디.
<laughs> 아니. 돈을 빨고 싶다 막 이런 건, 이런 저런 거는 RP인 거죠. 역할에 충실한 거죠. 아니, 님들 드라마에서
팬 좋아하는 건 다 알피고 사실 돈통으로 보고 있어요.
악역을 맡았다고 진짜 악한 사람이 아닌 것처럼 그냥 주어진 배역에 충실했을 뿐 전혀 실상은 그렇지 않죠. 네. 전혀 실상.
2년 동안 RP 즐긴 치에면 개추크크.
<laughs> 근데 돈을 달라고 부탁을 드리면 돈을 주셔요. 감사합니다. <laughs> 돈을 달라고 부탁을 드리면은 돈을 주십니다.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돈을 받는 거를 좋아합니다. 저는 돈을 받으려고
RP 는 그냥 롤 그 자체인 듯.
방송을 하는 편입니다. 그냥 솔직한 거죠. 저는 돈 없어도 네.
뭐, 돈 달라고야?
아무래도 네. 와! <laughs> 감사합니다.
냉.
나 예쁘잖아. 돈 내놔.
와, 감사합니다.
돈 주세요.
고맙습니다. 쌍미님. 고맙습니다. 맞아요. 돈, 아니, 돈을.
안 주네야 재미없어지고 싶나.
<laughs> 아니, 충전 중이었나 보지. 왜 이렇게 급해. 충전하는 시간까지 계산해야 되는 거라고.
저금통에서 돈 꺼내가시는 게 아주 자연스러우시군요.
아니에요. 그냥, 농담이고, 농담성 발언이고요. 아니, 원래 돈 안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이 더 위험한 거래요. 저는 돈 필요 없습니다. 막 이런 사람이 더 위험한 거래요. 저는 그냥 솔직한 거죠. 그냥. <laughs> 동생은 정말 좋아.
혹시 후배 중에 비슷한 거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와!
농담이라고야?
감사합니다. 아, 진담성 발언. 쫄기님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히든 도네바 100% 달성.
뭔 히든 돈 해봐야. 여러분들 오늘 돈통에 돈 다 채우셨으니 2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을 뻔했는데 <clears throat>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성 발언. 농담성 발언입니다. 농담성 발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돈 좋아하잖아요. 월급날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용돈 받으면 좋아하잖아요.
만 돈 다 채웠으니까 콘텐츠 시작할게요.
저도 좋아할 뿐입니다.
네, 수신료 다 받았으니까 이제 수신료에 같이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재미 내놔.
안 돼! 그런 거엔 적응하고 싶지 않아. 싫어. 싫어, 싫어. 그런 거엔 적응하고 싶지 않아.
어, 오늘도 달달하게 땡겼네, 크크.
아싸. 내일은 고기 반찬을 먹을 수 있겠구만. 흐흐흐. 내일은 고기 반찬을 먹을 수가 있겠어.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